처음부터 그럴 생각은 없었어. 우린 그저 작은 관심이 필요했을 뿐이야. 우리의 안타까운 사연을 노래로 들어줘.
곰팡이에 감염된 생쥐 한 마리 아파트에 서서히 번져가지요. 아무리 청소해도 소용이 없어 사람에게 옮기는 곰팡이균들. 아파트 전체에 퍼져버린 곰팡이, 곰팡이 본체를 찾아야만 해. 고스트 탐지기 안내에 따라 찾아간 그곳은 삼백십이 호. 곰팡이에 뒤덮인 아찔한 아파트, 그 안에서 움직이는 수상한 형체. 곰팡이를 퍼뜨리는 무서운 포자귀, 촉수 공격하는 또 다른 포자귀. 곰팡이를 퍼뜨리는 무서운 포자귀, 하지만 안타까운 노부부 사연. 아픈 아내 돌보던 할아버지 쓰러져 노부부가 꼼짝없이 죽어야 했네. 주변에 작은 관심 필요했던 노부부, 이젠 편히 떠나요 포자귀 부부.
으아! 이게 무슨 냄새야? 구두리 발냄새? 으휴, 운동하고 왔으면 발 좀 씻어. 너 정말 발냄새 장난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좀 이따 씻을게. 으휴, 꼭 씻어. 알았어. 으이그. 어? 가은아, 너 얼굴에 이게 뭐야? 혹시 이건 곰팡이? 하리야, 어떡해. 너도 곰팡이에 전염됐나 봐. 우리에게 작은 관심만 줬어도 이렇게까지 하진 않았을 거야. 어, 누나, 누나! 또 하나의 표적이 나타났군. 으하하하. 너도 당해봐라. 곰팡이 공격! 으아, 싫어, 싫어. 으아! 어? 이상하군. 곰팡이 공격! 어? 아, 뭐지? 왜 쟤는 아무렇지 않은 거지? 뭐야, 제 몸에는 이미 곰팡이를 가지고 있어서 곰팡이 공격이 통하질 않아. 내 몸에 이미 곰팡이가 있다고? 둘이 몸에 있는 곰팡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무좀!
You what?
으아, 정말 아쉽다. 내가 모두를 곰팡이로 만들 수 있었는데. 곰팡이균이 모두 사라져서 정말 다행이야. 그러게, 세상 별일이네. 둘이가 안 씻고 더러워서 도움이 될 때가 있다니.
나니랑 친구들, 포자귀의 곰팡이 공격이 아니더라도 우리 몸에 쉽게 생길 수 있는 곰팡이가 있다고 해요. 그건 바로 아까 이야기한 무좀. 무좀은 발 곰팡이 감염증이라고도 부른대요. 무좀은 일종의 곰팡이균에 의해 발생하는 피부 질환으로 다른 사람에게 옮겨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전염성이 굉장히 강한 질병이래요. 무좀에 걸리지 않으려면 발을 잘 씻고 발을 잘 말려줘야 해요. 드라이어로 발을 말려주는 것도 꿀팁이랍니다. 여름철 꼭 끼는 신발을 피하고 가급적 집안에서만이라도 맨발로 지내는 것이 좋다고 하는군요. 자, 오늘은 이렇게 포자귀 소개송과 상황극으로 재미있게 놀아보았어요. 나니맘은 주변의 무관심으로 고독사한 포자귀 부부가 안타깝고 슬펐는데요. 우리 나니랑 친구들 오랜만에 할머니 할아버지께 잘 지내시는지 안부 전화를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우린 더욱 재미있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